안녕하세요. 화진당입니다. 닭띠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나요? 닭띠 여러분, 이 5월 한 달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산재되어 있는 문제가 하나 있어 보여요. 그게 가정적으로도 그렇겠지만 그러니까 사람에 얽힌 이런 그 고민들이 있어 보입니다. 그런 분들은 이번 달에도 무리해서 뭔가 이거를 타결하고 이렇게 할 생각하지 말고 조금 자중을 하고 조금 주변을 잘 보고 조금 눈치도 조금 살펴보고 그렇게 해요. 이 닭띠 분들이 참 사람이 마음이 좋고 유쾌하신 분도 많고 그렇긴 한데 이 입에서 내 혀 한치 그 혀 끝에서 내가 이때까지 이뤄놓은 게 다 부셔지는 그런 분들이 많고 그 달이 바로 이번 달이야. 그러니까 이번 달에는 금전적으로는 그렇게 바닥을 친다고는 안 나오지만 내 말 실수 때문에 뭔가 나쁘게 이루어지고 내가 금전도 그냥 이렇게 본물 터듯이 터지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이렇게 늘어가는 형국이라 보이니 내가 계획하는 것들이 있다면은 조금 고민을 하시고 다음 달로 미루시면 어떠할까 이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이번 달에는 내 전체적인 운기가 그런가 봐요. 이 이성적으로 들어오는 것도 별로 좋지가 않아요. 나한테 새롭게 다가오는 이성도 <laughs> 뭔가 나한테 꿍꿍이가 있는 것처럼 보이고, 특히나 내가 그래도 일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우리 회식이라든지 거래처라든지 이런 술자리도 아마 활성화가 돼 보입니다. 근데 이 술자리에서 내가 잘못하면 그 관계가 깨진다고 보여요. 그 친구 관계든 이성 관계든. 그리고 그때 또 만나는 이성도 별로 좋지도 않고 새로 만나는 이성도. 그러니까 이번 달에는 어쨌든 조금 자중하고 특히 이성을 조금 조심하자. 이번 달에는 그걸로 조금 깨지겠다. 술자리 좀 조심하자. 그런 모임에서 이 말 실수로 내가 들어간단 말이에요. 이번 달에 어쨌든 말, 말, 말이에요. 조심해야 될 키워드가 <laughs> 말, 말, 말이에요. 거기에서 모든 것이 깨진다고 보이니까 이번 한 달은 조금 입을 닫고서 내가 그저 하고자 하는 일을 묵묵하게 남 나한테 나서지도 말고 도우려다가 나한테 좋은 소리 못 들어. 남 도우려다가도. 그러니까 묵묵하게 자기 일을 해 나간다고 하면 크게 나쁘게 다가오지는 않을 겁니다. 자, 닭띠 여러분 힘들 내셔가지고 이달 말쯤 되면 그래도 큰 고민은 넘어간다 보이니 활기찬 5월 한 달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